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눈 말씀은 민수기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행진 대열이 정비되었고 레위인들의 성막 운반을 위한 행동 지침이 마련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실질적인 행진을 위한 신호형 나팔들을 제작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두 개의 은나팔이 제작되고 나팔 사용법이 자세히 설명됩니다. 부는 방식에 따라 전달되는 신호의 의미도 다릅니다. 일 절에서 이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향해 행진하기 위한 마지막 준비는 나팔의 제작과 사용법의 숙지입니다. 일정한 패턴에 구별된 나팔 소리들은 전체 회중의 이동 시에 각 지파들의 일사불란한 움직임을 위한 약속된 신호체계를 제공합니다. 이를 위해 은을 재료로 해서 쌍나팔을 제작합니다. 이것도 금등대 제작법과 마찬가지로 금속용 망치와 뛰어난 세공수를 이용하여 만들었을 것입니다. 이 나팔은 흔하게 사용된 양각 나팔과는 다른 소리를 내며 용도도 달랐을 것입니다. 삼 절에서 십 절 읽겠습니다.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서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둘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볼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 대적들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삼 절부터는 나팔 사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나팔은 제사장들만이 불 수 있었습니다. 나팔을 부는 방법에 따라 전달되는 신호의 의미가 달랐습니다. 쌍나팔을 한꺼번에 부는 소리는 온 회중을 집합시키기 위함입니다. 하나만 불면 천부장 계급의 장교들이 집합합니다. 회중과 장교들을 소집하기 위한 나팔 불기 방법은 단순한 불기로서 아마 평이한 크기의 소리와 음색으로 길게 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행진 대열을 지시하고 전쟁의 출정을 알릴 때에는 짧고 큰 나팔 소리를 냈습니다. 납비들은 큰 나팔 소리가 짧고 큰 나팔 소리보다 세 배 정도 길었을 것으로 추론합니다.
진영이 행진 대열을 갖출 때에는 다른 특징의 나팔 소리가 진영에 울려 퍼집니다. 그것은 큰 소리를 내며 부는 방식입니다. 히브리어 테루아는 경고나 신호를 전하기 위해 부르는 소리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사람의 큰 고함 소리 혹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목소리 외에도 사용됩니다. 본문에서 등장하는 테루아, 큰 소리는 소리치다, 외치다의 어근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은 희년을 선포할 때 양각 나팔로 내는 소리, 그리고 아래 구절에서 보듯이 전쟁에 출정할 때 내는 큰 소리입니다. 또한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나팔 소리에도 사용됩니다. 첫 번째 큰 나팔 소리가 들리면 제일 대인 동쪽 진영, 유다, 잇사갈, 스불론이 앞장서 행진을 시작합니다. 제사장이 두 번째 나팔을 크게 불면 제이 대인 남쪽 진영, 르우벤, 시므온, 갓이 그 뒤를 따릅니다. 이때 부는 나팔이 쌍나팔인지 단나팔인지 본문은 명시하지 않지만 이어지는 전쟁 출정 시 나팔들이 쌍나팔로 추론되기 때문에 단순히 행진 대열을 갖출 때는 단나팔을 짧게 크게 불렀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본문은 제삼 대 북쪽 진영과 제사 대 서쪽 진영과 관련해서는 아무런 나팔 소리도 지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세 번째와 네 번째 나팔 소리와 더불어 제삼 대와 제사 대의 진영이 성막 뒤로 이동하여 행진 대열을 갖췄다 보는 것이 이치에 맞습니다. 이것은 육 절 하반절과 칠 절에서 암시되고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은 회중의 소집과 진영의 정렬을 위한 나팔 소리 차이를 요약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떠나려고 할 때는 큰 나팔 소리, 회중 전체가 소집될 때는 평이한 나팔 소리로 구분했습니다. 이 은나팔은 오직 제사장만 붙들도록 제한되며 이것은 영원한 규례에 선포됩니다. 그러나 구약은 다른 나팔, 곧 뿔나팔의 경우 그러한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즉 뿔나팔은 사용 목적에 따라 비제사장인 일반 백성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고대 중동 여러 나라의 문헌들은 제사장들이 전쟁 시에 주도적 역할을 한 사실을 증언합니다. 이스라엘에서도 이것은 마찬가지였는데 제사장들이 나팔 소리로 대열을 정비하고 또한 레위인들과 더불어 법궤를 운반하는 제사장들이 행진 대열의 선두에 섰습니다. 진영의 대열을 갖추고 전쟁터에 출장할 때의 나팔 소리도 마찬가지로 짧고 큰 소리였습니다. 여기서 나팔은 쌍나팔을 의미할 것입니다. 아마도 진영이 행진 대열로 전환될 때는 은나팔 하나만 짧고 크게 불렀고 진영이 전쟁에 출정할 때에는 쌍나팔을 불어 훨씬 더 강력한 소리를 냈을 것입니다. 절기에도 제사장들이 은나팔을 불었습니다. 여기서도 나팔을 크게 불지니에서 나팔은 복수형, 나팔들을 말합니다. 따라서 쌍나팔을 불었다고 볼 수 있는데 다만 큰 나팔 소리가 아닌 단순한 긴 나팔 소리였습니다.
이것은 진영 내 모든 회중을 소집할 때 쌍나팔을 길게 분 것에 정확히 부합합니다. 주요 절기에는 백성이 성소에 회집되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희락의 날, 곧 이스라엘이 추수를 마친 뒤에 명절과 다른 여러 절기들, 그리고 매달 일 일, 즉 초하루에는 언제나 진영 사방에 은나팔을 불면서 각종 제사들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은나팔은 모든 절기에서 제사를 바칠 때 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나팔은 분명 주요 절기의 도래를 선포하기 위해 분 나팔들과 구별됩니다. 이스라엘의 절기법은 레위기 이십삼 장, 민수기 이십팔 장에서 이십구 장, 신명기 십오 장에서 십육 장에 반복적으로 선포되고 그 외에도 출애굽기 여기저기에서 산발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절기법에 따르면 매년 음력 칠월 일일 곧 나팔절에 나팔을 불렀습니다. 이날은 이스라엘의 신년, 곧 설날이었습니다. 이 나팔이 어떤 종류인지 본문은 언급하지 않으나 양각 나팔일 것으로 추론됩니다. 이것은 레위기 이십오 장의 희년법에서 매 오십 년 칠월 십일 대속죄일에 희년의 도래를 알리기 위해 뿔나팔, 즉 난각나팔을 전국에 불었다는 사실에 확인됩니다. 그러나 현재 본문에서 말하는 바 절기와 월삭에 분 나팔은 양각나팔이 아닌 은나팔입니다. 이 나팔은 제사를 드릴 때 부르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특별히 이 은나팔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기억하게 하시는 기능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하러 나갈 때 힘찬 은나팔 소리는 군대의 사기를 진작하고 승리를 미리 선포하는 비장한 수단이며 때로 공격을 지시하는 신호일 수 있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기능은 바로 하나님이 자신들의 편에서 싸우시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그 나팔 소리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기억하시도록 만들었습니다. 나팔 소리의 이러한 기능은 이어지는 십 절에서도 반복됩니다. 중요한 절기에 길게 울려 퍼진 나팔 소리는 그 절기가 도래했음을 알리는 기능을 했지만 가장 중요하게는 그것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자신의 백성을 기억하시도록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이런 점에서 절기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특별히 더 큰 은혜를 베푸는 순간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민수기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라야 합니다. 나팔 소리로 군호를 짜고 백성과 지도자들은 제사장들이 부르는 나팔 소리를 듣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 부는 방식에 따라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나팔 소리를 잘 듣고 명령에 따라 바르게 움직여야 행진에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나 나팔을 불어서는 안 되고 명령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제사장들이 불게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나팔의 신호를 잘 듣고 잘 움직이는 훈련이 되어 있습니까?
오늘날 이 나팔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하게 생각하고 진행하는 일들이 확실히 하나님의 명령인지 말씀으로 점검해 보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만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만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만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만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주의 날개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주의 날개, 주의 날개 주의 임재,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주의 임재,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만하여 넘어져 언제나 주. 여러분이 대신 불러주시겠어요? 밤이나 낮이나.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밤이나 낮이나. 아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우리의 삶의 이유 되시고 우리의 찬양의 이유 되시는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